사자후 아줌마가 온다.
뭐?
어? 도망가!
어? 어? 어?
야! 사자후 아줌마!
이게 무슨 사자후 아줌마야? 그냥 뚱뚱한 아줌마인 것 같은데.
어? 진짜 사자보다 더 어마어마한 힘을 가지고 있어!
그래?
잘 들어. 키는 백칠십일, 몸무게는
어? 어?
허리 사이즈는 어때? 어마어마하지?
아니, 뭔 소리 하는 거야? 하나도 못 알아들었어.
자, 사자 아줌마! 이 식빵으로 무시무시한 검법을 보여줘.
뭐 주방장이야 뭐야? 덤벼.
허!
하하하하! 덤벼!
하! 하!
아, 먹는 거 아니야! 먹는 거 아니야! 먹는 거 아니야! 먹는 거 아니야! 아! 아! 먹는 거 아니야! 아!
샌드위치는 손만 손가락을 호로록, 아 호로록 호로록 호로록.
잘했어. 들어가, 들어가.
허!
허!
오.
어!
어.
아이고, 아이고. 어.
부모님 원수는 너한테만 갚으면 돼. 그러니까 네가 덤벼 이 자식아!
부모님 원수는 내가 아니라 두꺼비 아저씨다.
너?
도와줘요, 두꺼비 아저씨!
야, 두꺼비. 이번엔 호락호락하게 안 당해. 덤벼. 덤벼봐.
어!
뭐야 이거 피하면 되지. 발을 밟겠다고? 어? 자, 내가 밟았다 이 자식아. <laughs> 뭐야, 발. 잠깐. 오케이! 빼면 되지. 뭐 어쩔 건데 이제. 어, 뭐야?
던져, 던져!
어, 던, 던지지 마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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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지, 던지 가자. 어. 아!
발냄새로 두꺼비 아저씨가 우리 마을을 지켰다!